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자, 기소유예 처분이 나왔어. 자, 그러면 나는 이걸 어떻게 대응할지 좋을까를 다시 한번 고민을 해보는 영상을 찍어볼 텐데요. 제가 최근에 어떤 의뢰인과 전화 상담을 하면서 느꼈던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전화 상담을 요청했던 분은 피의자의 어머니였어요. 피의자의 어머니였는데 딸이 어떠한 혐의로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다. 그래서 기소유예 처분에 대한 헌법소원으로 이 기소유예를 좀 다투고 싶다는 거예요. 너무 억울하다. 그래서 제가 쭉 얘기를 들어보니까 기본적으로 유죄가 인정되는 게 맞는 사안이기는 해요, 법적으로. 근데 이제 전후 상황이라던가 이런 거를 통해서 뭐 위법성이 없다거나 아니면은 이 사람에게 책임을 묻기는 좀 어렵잖아 라는 식으로 주장을 해서 뭐 혐의 없음을 못 끌어낼 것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그 사람의 행위 자체는 그 혐의가 인정되는 게 맞기는 맞았어요. 다 되게 어렵죠. 형사사건이라는 거는 수학 공식처럼 좀 비슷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식인데 일단 첫 번째 구성요건이 갖춰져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뭐 폭행이다 그러면 타인의 신체를 때려야 되겠죠. 타인의 신체에 유형력을 행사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 이제 폭행이 된다거나, 그러니까 타인의 신체인지 아닌지, 내가 나를 때렸는데 그런 폭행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타인의 신체인지 아닌지, 그리고 유형력을 행사했는지 안 했는지만 따지게 됩니다. 폭행이라는 건. 자, 그러면 일단 어찌됐든 내가 그 사람한테 때린 건 맞아. 발길질한 것도 맞고, 아니면 뭐 멱살을 잡은 것도 맞아. 자, 그럼 폭행은 맞아요. 자, 근데 그 사람이 나한테 막 칼을 들고 덤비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막 주먹으로 이렇게 막았어요. 자, 그런 경우는 내가 어쨌든 타인의 신체 유형력을 행사했지만 그 사람이 나를 공격하려고 했기 때문에 나는 방어적인 차원에서 한 행동이기 때문에 위법성이 조각된다고요. 자, 많이 들어보셨죠? 정당방위인 경우에는 위법성이 조각됩니다. 자, 구성요건에 해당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위법성을 따지게 되는데 이거는 위법한 행동으로 보기는 좀 어렵잖아 라고 한다면 또 똑같이 처벌이 안 돼요. 자, 폭행이 성립하지 않는 경우와 마찬가지로 결국은 혐의 없음 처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무죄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제 책임에 대한 부분인데 책임을 질 여력이 있는 자에게만 처벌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성요건에 해당되는 것도 많고, 맞고, 위법성이 조각되지도 않아. 위법해! 그런데 얘는 굉장히 중증의 정신지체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뭔가 이 사람에게 책임을 묻기 어려운 경우, 뭐 아주 갓난아기라거나, 갓난아기가 사람을 톡 칠 수도 있잖아요. 어쨌든 이런 사람한테는 책임을 물을 수가 없어.
뭐 하겠어요? 제대로 사물을 판단하기 어려운 사람을 뭐 벌금을 매기면 뭐 할 것이며 이 사람을 구치소에 가두면 뭐 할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또 처벌을 하지 않는단 말이죠. 뭐 그런 경우에 이제 보호 처분을 하든 뭐 다른 경우가 있겠지만 형사법적인 처벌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처벌까지 이어진다. 자, 유죄다라고 하는 거는 일단 첫 번째 구성요건이 해당이 돼야 돼. 그 혐의 사실에서 필요로 하는 요건을 다 갖추고 있어. 그 다음에 그 행위 자체가 위법해 아니면 위법하다고 보긴 좀 어려워를 따진 다음에 두 번째로, 세 번째, 그럼 얘한테 이걸 책임을 물을 수가 있을까? 라는 걸 따져서 이게 다 만족이 됐을 때, 충족이 됐을 때만 처벌을 하거나 유죄로 인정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개 중에 하나만 아니면 혐의 없음을 받을 수도 있겠죠. 근데 사실 위법성이 조각되거나 책임이 조각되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자, 많은 경우에 우리가 인터넷으로 기사를 보거나 했을 때 이런 게 정당방위가 아니야? 라고 많이 놀라는 경우들이 있는데 정당방위가 그렇게 쉽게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자, 위법성이 쉽게 조각되지 않아요. 어찌됐든 타인의 신체에 유형력을 행사했다라고 한다면 쌍방폭행이 인정될 지언정 나는 완전히 깔끔하게 혐의 없음이 나온다? 그런 경우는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늘 의뢰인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어찌됐든 상대방이 먼저 시비를 걸었든 아니면 상대방이 먼저 나한테 뭐 내 몸을 밀었든 그래가지고 내가 뭐 멱살을 잡고 막 서로 막 싸우게 됐다라고 한다고 해서 내가 뒤늦게 폭행을 한 내가 혐의 없음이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설령 먼저 폭행을 한 사람이 덩치가 큰 남자였고 실제로 있었던 사안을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폭행에 이제 진입하게 된 게 굉장히 왜소한 여자분이었는데 어떻게 서로 이제 쌍방 폭행이 인정이 됐었냐면 어떤 남성분이 서툰 운전을 하는 여성분에게 이제 시비를 건 거죠. 난폭 운전을 하면서 이제 그 여성분이 운전하는 차 바로 앞에 가가지고 막 급브레이크를 밟고 막 하면서 차를 세워. 그런 다음에 이제 남자가 내려가지고 이제 그 이제 왜소한 아주머니가 운전하는 그 운전석 쪽을 주먹 막 톡톡톡 치면서 내리라고 했어요. 자, 그런 경우에 이 아주머니는 많이 놀랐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깡다구가 있어. 걔가 내리라고 하니까 내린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세요? 왜 그렇게 위험하게 운전하세요? 이러면서 막 이제 다툼이 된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시비를 건 사람이 이런 사람이 다 했어. 이런 식으로 이제 팍 친 거죠. 그러면 사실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하시거나 그 자리를 좀 회피하시는 게 좋은데, 아니면 걔가 날 때렸다는 증거 정도는 수집하던지 그러면 참 좋았을 텐데, 이제 화가 나니까 서로 이제 밀치면서 싸운 거야. 너 왜 밀어? 내가 뭘 잘못했는데 밀어! 이러면서 막 이제, 치고 발로 차고 뭐 서로 이러면서 싸웠어요. 둘 다 벌금형 나왔어요.
정당방위 인정 안 돼요. 어찌됐든지 간에 상대방이 나에게 뭔가 불쾌한 일을 만들었다. 혹은 내가 이 정도는 사람한테 쳐도 되지 않아? 라는 생각을 할 정도의 뭔가를 했어. 그렇다고 해서 내가 사람을 때리는 게 용납되지는 않습니다. 자, 얘기가 조금 길어졌는데요. 어쨌든 위법성이 조각되거나 책임이 조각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구성요건이 해당해자 폭행이라는 행위가 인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유죄가 나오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정황상 좀 안타깝다. 그러니까 검사가 기소유예를 준 것 같아요. 자, 제가 상담을 했던 그 건은. 그래서 제가 의뢰인한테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기소유예면 사실 전과가 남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굳이 변호사를 또 선임을 하셔서 사실 받아들여질지 아닐지도 모를 헌법소원을 또 하시는 게 의미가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거를 뭐 계기로 해서 좀 더 이제 자녀분에게 좀 행동을 조심하는 게 좋겠다. 야, 이런 것도 죄가 된다고 하던데 어찌됐든 이번 기회에 큰 뭐 가르침 하나 얻었다고 치자라고 하고 끝내시는 게 어때요? 라고 제가 물어봤더니 그 의뢰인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 아이에게 기소유예 처분이 있었다는 것이 나중에 정말 억울한 일이 있었을 때 어떻게 나오겠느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말의 여지도 남기고 싶지 않다. 얘가 나중에 억울한 일, 이번에도 억울했는데 다음번에 또 억울한 일이 발생하게끔 만들고 싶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듣고 제가 되게 좀 놀랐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맞는 얘기거든요. 심지어 혐의 없음 처분이 나와도 내가 이런 이런 혐의로 예전에 입건된 전력이 있었다는 건 수사기관에 계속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유사한 혐의로 또 내가 입건이 됐다라고 했을 때 수사기관은 어떻게 본다? 그때는 얘가 뭐 그냥 한 번이니까 봐줬지, 처음이니까 봐줬는데 얘 또 그러네? 얘 원래 이런 애구나? 라는 식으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소유예 처분이라도 어찌됐든 내 자녀가 나중에 수사기관에 정말 억울한 일이 있어서 또 조사를 받게 되거나 할 수도 있으니까 만에 하나라도 방지하기 위해서 이번 기소유예 처분이 내가 봤을 때 정말 잘못됐기 때문에 이거를 취소를 구하는 거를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헌법소원 제기하기로 해서 지금 진행을 준비 중인데, 기소유예 처분이라는 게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찌됐든지 간에 쉽게 포기할 수 있다? 없다? 그거는 조금 고민을 하세요. 예를 들자면 연세가 굉장히 많으신 분이 어떤 행동으로 어떤 혐의를 받게 됐을 때 기소유예 처분이 나왔어. 자, 그러면 내가 앞으로 살 날에서 이런 실수를 할 일이 또 있을까? 확률이 좀 낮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라면 사실 다투실 필요가 없다. 근데 앞길이 창창이야. 앞길이 뭐 80년, 90년을 살아야 되는 앤데 기소유예 딱지가 붙어버렸다. 그러면은 이거는 조금 위험하지 않겠냐. 사람 이름 모르는 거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그런 것까지 미연에 방지하고 싶다라는 취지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 그냥 이번에 계기로 내가 조금 더 행실을 조심하면 되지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 것이고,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소유예 처분이 나왔을 때 이거를 다투는 게 좋을까 아닐까는 또 원론으로 돌아가서 이거를 취소 청구를 했을 때 취소가 받아들여질 수 있을까? 내 청구가 받아들여질 수 있을까에 대한 논의를 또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또 다시 <laughs> 얘기가 돌아가서 형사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당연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내가 무조건 억울하다고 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하면 비용만 날리는 것이고 괜히 에너지만 낭비하는 것일 수 있으니까 정말 의미 있는 행위인지를 따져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